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부동산 알림이 박세아입니다. 최근 급격한 부동산 규제의 변화로 내 집 마련에 대한 불안감이 점점 커지고 있는데요. 대전에 떠오르는 분양단지인 대전 하늘채 스카이앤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기 위해 나왔습니다. 우수한 입지 조건 때문에 최근에 아주 크게 주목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직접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지금 단지에서 가까운 선화초등학교에 나와 있습니다. 단지 앞에 펼쳐진 대전천을 따라 걷다 보면 이렇게 금방 선화초등학교에 도착할 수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보문중학교와 보문고등학교도 가깝고요. 대전을 대표하는 명문학교인 한밭중학교와 충남여중도 가깝기 때문에 우수한 면학 분위기가 기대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단지 내에 국공립 어린이집이 들어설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린이집 정원의 칠십 퍼센트는 입주자 우선 선정이라고 하니까요. 영유아 자녀를 둔 분들에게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세이백화점과 홈플러스 앞에 나와 있습니다. 살면서 꼭 필요한 시설 중에 하나가 바로 쇼핑 시설이잖아요. 차로 십 분 거리에 이렇게 대형마트와 백화점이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 코스트코 대전점도 있는데요. 정말 다양하게 쇼핑 시설을 이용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백화점 안에 영화관도 있기 때문에 문화생활도 충분히 누리실 수 있습니다. 또 하나, 단지 내에 무려 삼백 미터 길이의 상업시설이 조성된다고 합니다. 요즘 슬리퍼를 신고 돌아다닐 수 있는 곳을 슬세권이라고 하잖아요. 여러분도 대전 하늘채 스카이앤에서 슬세권 생활을 누려보세요. 가장 중요한 교통 환경을 알아보겠습니다. 대전 하늘채 스카이앤 인근에는 이렇게 대전역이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케이티엑스를 통해 다른 도시로의 이동도 아주 용이합니다. 그리고 단지 일 점 오 킬로미터 이내에 지하철역이 무려 네 개나 있습니다. 비알티 정류소도 있기 때문에 대중교통 환경은 최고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단지 바로 앞에는 대전을 가로지르는 동서대로가 나 있기 때문에 자가용을 이용한 교통 환경도 아주 편리합니다.
대전 하늘채 스카이앤은요, 쾌적한 자연환경과 더불어 교육과 교통, 그리고 인프라까지 풍부한 입지에 들어설 예정입니다. 우선 저는 단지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 중촌 시민공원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뿐만 아니라 남선공원도 가까워서 쾌적한 자연환경을 누릴 수 있는 게 큰 장점입니다. 단지 바로 앞으로 대전천이 흐르고 있어서 굳이 멀리 나가지 않더라도 이 대전천 길을 따라 걷다 보면 일상이 산책이 된다는 사실도 기억해 주세요. 지금까지 현재 분양 예정인 대전 하늘채 스카이앤 입지를 알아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생길 예정이다, 들어설 예정이다, 이런 불확실한 요소는 거의 없고 이미 확실하게 조성돼 있는 것들을 누리기만 하면 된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대전 하늘채 스카이앤과 더불어 이 일대가 확 바뀔 것 같다는 그런 기대감이 마구 샘솟았습니다. 이전까지 대전에서는 볼 수 없었던 아주 고급스러운 상품이 나온다고 하네요. 제가 조금만 미리 말씀드리자면 사십구 층 초고층의 평면도 아주 우수할 거라고 하니까요. 내 집 마련 꿈꾸시는 분들이라면 대전 하늘채 스카이앤 꼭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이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분양 알림이 세아세아 박세아였습니다. 고맙습니다.